찬송가 삼백삼 장 찬송드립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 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 한 주간의 삶을 지내게 하시고 사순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며 먼저 이 새벽에 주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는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이 찬송을 통하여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이 거룩한 주일 주 앞에 나와 그 마음으로 찬송하고 그 마음으로 경배하며 예배하고 주의 임재 속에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음성 들을 수 있는 은총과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열정, 그 뜨거움을 아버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사오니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성도들 주님을 오직 기억하고 그 사랑 그 감격 속에 하나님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육을 치유하여 주시며 교회학교 각 부서의 예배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 베푸시고 말씀이 머리에 가슴에 깊이 새겨지는 시간 되어서 삶 속에 그 말씀 따라 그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걱정하고 또 염려하고 또 확진받아 또 질병과 바이러스와 싸워나가는 성도들, 가족들, 이웃들, 이 나라 이 민족 백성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여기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 사랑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강력하게 붙잡아 주시고 굳건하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 오직 오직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 우리를 통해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같이 읽습니다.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아, 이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이제 음해하기 위해서 꾸미는 음모가 구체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행해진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또 예고의 말씀입니다. 세 번에 걸쳐 있었던 그동안의 이 수난 예고와는 다르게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수난이 유월절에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좀 오늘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은 온 인류의 속죄 그리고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신 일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그 압제, 그 고통, 거기에서 속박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애굽의 왕 그 압제 아래에서 고통하고 신음 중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그들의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그 장면이 이제 출애굽기에 보면 일, 이 장에 보면 나오는데, 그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 해방, 자유를 주시기를 이제 결심하시고 이제 그들을 거기서 구해내고 이끌어내시죠. 그래서 모세오경의 말씀에 곳곳에 보면 애굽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여호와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랬던 것처럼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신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대속주이심을 보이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 유월절 때 어린 양을 잡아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의 보혈을 이제 미리 예표해 주는 그런 모습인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유월절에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랑을 받은 것은 갑자기가 아니고 그냥 어떤 한순간의 감정으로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섭리 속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이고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찬송했듯이 어찌 찬양 안 할까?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감격에 겨워야, 겨워, 감격에 겨워서 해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구원의 은총을 입었음에, 입고 살고 있음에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계실 무렵 오늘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의 관정에서, 거기 보면 예루살렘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모여, 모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의 최고위층들이 모였어요. 그들이 나눈 이야기의 주제가 뭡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나눈 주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이게 예루살렘의 이 대제사장의 관정에서 지금 나눈 이야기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민란이 일어날까 봐 두려워서 명절을 피하기로 합니다. 거룩해야 할 대제사장의 관정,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대제사장의 관정, 거기에서 가장 의로운 분을 죽이기 위한 음모가 진행이 됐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유대의 가장 중심부에서 온갖 혜택을 다 누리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래서 그냥 겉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의 부러워하는, 부러움을 사는 그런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부패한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그 역사에 동참하고 한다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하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말, 생각, 행동, 마음, 이 언행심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모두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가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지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지 않도록, 교회가 여기에 이곳에 있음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축복과 은혜와 사랑의 통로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나가 많은 사람들이 그걸 그대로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구원받은 우리가 그 통로로 잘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사악한 자들이 아무리 치밀하게 치밀하게 자신들의 음모를 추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손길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며 아주 그냥 강력하게 선언을 하죠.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누가 끊을 수 있겠는가? 아무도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아무리 방해가 있어도 계속된다. 놀라운 신앙 고백이고 놀라운 선언이고요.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또 바울의 확신이 오늘 우리의 확신이 되고, 그래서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이 확신과 이 고백 가지고 담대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제 오늘 우리 사순절 둘째 주 주일, 주일 예배입니다. 하나님, 감사와 기쁨으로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주님의 임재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말씀 가운데서 주의 음성 듣고 새 힘 얻고 새로워지고 하나님 그렇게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가정사업장, 직장, 자녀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붙드시고 이제 오늘 예배함으로 또 한 주간 출발하는데 하나님의 삶의 현장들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유의 은혜도 베푸시고 이 나라 이민족 북한 땅 세계 열방에 하나님 전쟁은 그치고 평화가 임하고 고통 속에 있는 백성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열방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거룩하고 복된 날을 맞이하고 이 시간 먼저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손길은 계속됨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누구도 끊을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일어나야 할 곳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의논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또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진실한 마음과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간구를 들으시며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